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관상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믿지는 않습니다만 관상학이라는 걸 믿게 만들어주는 인성이 착하니 얼굴에 그대로 드러난다 의 아이돌이 있습니다. 무려 봉사활동을 하다가 캐스팅이 된 아이돌인데요. 누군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엑소의 리더를 맡아 빛나고 있는 수호는 엑소 중 제일 처음 에스엠에 입사한 연습생이기도 합니다. 수호는 캐스팅을 당해 오디션을 보고 입사한 케이스인데요. 구체적인 캐스팅 상황은 이렇습니다. 당시 중학생이던 수호는 무려 공원에서 쓰레기를 줍는 봉사활동을 하던 중이었는데요. 마침 해당 공원에서 동아리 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던 수호는 자연스레 해당 경연을 보고 있었죠. 구경하던 수호를 유심히 본 에스엠 매니저가 수호를 캐스팅했고, 이를 계기로 수호는 부모님의 허락을 받아 오디션까지 보게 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에스엠 연습생으로 연습을 시작했다고 하죠. 완벽한 수호천사 캐스팅입니다. 어린 시절 엔시티 재민은 인천에 살았는데요. 어머니와 함께 포스터를 나눠주고 버린 포스터를 줍기도 하는 봉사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정체 모를 한 사람이 재민에게 다가왔고, 어린 재민은 그 사람이 무서워서 어머니에게로 도망쳤다고 하는데요. 알고 보니 재민이 무서워하던 이 사람은 에스엠 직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길거리 캐스팅을 당해 엔시티로 데뷔한 재민은 월드비전에 정기 후원을 하고 유니세프 활동을 하는 등 현재까지도 선한 활동을 이어가는 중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재민이 캐스팅 당한 때는 재민이 열세 살 정도로 매우 어렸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이 어린 재민을 보고 캐스팅할 정도면 그때도 얼마나 재민이 잘생겼었는지 알 수 있는 캐스팅 일화이기도 합니다. 프로듀스 사십팔 참가 지원서의 매력 포인트를 착함이라는 단 두 글자를 써낸 진짜 착한 민주입니다. 중학생이던 당시 봉사활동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캐스팅이 되었다는데요. 이렇게 민주를 캐스팅해 연습생으로 만든 소속사는 얼반웍스 이엔티로 민주를 포함해 여러 연습생들이 걸그룹을 준비했지만 결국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꿈을 포기하려고 했던 민주였지만 캐스팅 담당자가 민주를 다시 한번 잡아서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결국 민주는 프로듀스 사십팔에 출연해 아이즈원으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캐스팅 담당자님, 지금은 퇴사하신 것 같지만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얼굴에서도 반듯하고 착함이 드러나는 봉사활동 길거리 캐스팅 아이돌이었는데요. 착한 사람이 잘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